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코스트코로 먹고 사는 매일 코스트코 가는 흔한 삼촌입니다. 이번 주 코스트코 기준 업자의 시선으로 본 아주 매력있는 할인 행사품은 무엇인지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네, 코스트코 대구점에 지금 왔습니다. 자, 오늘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상품은 이번 주 코스트코가 Thanksgiving Day라고 해서 그 선물용 상품들 좀 행사를 하는 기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하면 좋을 상품들 좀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 코스트코에서 사람들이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이 사실 패션, 의류, 잡화 쪽입니다. 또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그쪽 위주로 리뷰를 많이 하시던데 다소 패션 잡화 쪽은 약한 게 아닌가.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시간을 보내시는 패션 잡화 쪽을 한번 둘러보기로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상품은 돌비 골프공입니다. 22,490원. 이게 선물하기 좋은 게 이 골프공 검색해 보시면 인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요즘 골프 많이 치시죠? 이 골프공이 또 선호를 하는 골프공 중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격이면 선물용으로 좋지 않나 해서 첫 번째로 추천해 드립니다. 방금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쿠팡에서 28,790원 무료 배송으로 팔고 있네요. 그런 거 따지면 거의 한 6,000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지금 이걸 사시면 득템이죠. 꼭 체크하시고요. 구매 제한 수량도 있습니다. 카드당 10개. 더 필요하시면은 남편분 혹은 아내분 카드 있으신 분과 같이 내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트코는 보통 시즌 두 달 내외로 전에 그 시즌 상품이 깔리죠. 그리고 이번 주는 선물 주간이기 때문에 선물하면 또 5월에 있는 어린이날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어린이 선물하기 좋은 코너로 한번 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많이들 보시는 레고 그리고 장난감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저희 필요한 거 아니면 할인을 하지 않으면 절대 안 삽니다. 예, 매일 오니까요. 자, 요런 것도 괜찮네요. 소프트볼 볼 세트. 이게 고무총인데 남자친구들 총싸움 많이 하죠. 자, 요거 얼마 하는지 한번 볼게요. 쿠팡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24,950원. 요렇게 하시면 이것도 한 6,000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거 검색하는 순간 정말 대단한 아이템을 찾았습니다. 자, 레고 플러스 표시되어 있고, 보통 이 별표 달려 있고 끝자리 70원이면 더블 할인이라 그래서 행사가가 높다고 생각을 하시고 많이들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 플러스에 70원이 붙어 있어도 할인율이 높은 편입니다. 지금 이것도 얼마 하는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색을 해보시면 지금 상품은 지금 빠져 있어요. 사실 제가 하나 마지막 남은 거 담았는데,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생긴 상품이고, 지금 쿠팡에 검색 시에 쿠팡 추천이라는 마크가 딱 붙어 있고, 그 후기도 지금 270 하나 있어요. 그 별표 5개죠. 쿠팡에서 보통 이 후기 양이 한 100개가 넘어간다고 보면 좀 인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17만 6,250원. 아까 가격 보셨죠? 99,970입니다. 예, 이런 거는 구입하셔서 이거 선물 주시면 정말 이 간지가 나겠죠. 이게 무선 조종 자동차네요. 근데 이거 쿠팡에서 검색해 보면 후기가 거의 없어요. 이게 별로 선호를 안 한다는 뜻이죠. 여러분들은 뭐 애들 선물, 혹시 조카 선물, 손자 선물, 뭐 아들 선물, 뭐 딸 선물 이런 거 고민하실 때 뭐가 좋은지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코스트코 한번 오셔서 적당한 가격대의 상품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검색해 보시면 후기가 많은 상품일수록 지금 친구들한테 가장 인기가 좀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표가 많다 그러면 이거는 애들한테 인기가 좀 있는 상품이다. 별표가 적다 그러면 이거는 인기가 없는 상품이다. 이왕 선물하는 거 인기 있는 상품을 해주면 좋겠죠. 예, 꿀팁 하나 드렸습니다. 코스트코 사실 3분의 1이 패션, 잡화, 의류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은 패션, 의류, 잡화 쪽이다. 지금도 오전 이런 시간인데 이쪽에 지금 사람이 제일 많이 있어요. 오늘 기준 옷이 괜찮은 걸 제가 소개를 일부 좀 해드리면은, 네, 챔피언 요즘 유행하는 브랜드죠. 13,490원. US 사이즈, 그러니까 미국 사이즈인데 US 사이즈 사실 때는 한 사이즈 작게 구입하셔야 된다는 거. 지금 이게 품이 되게 크고, 이게 기장도 한번 대보시면 기장이 되게 깁니다. 이거 오버핏으로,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그 겉옷 밖으로 나오게 입으시려면 이런 거 뭐 입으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저희는 행사를 안 하면 안 산다는 거. 저희는 매일 오기 때문에 행사를 안 하면 일단 사질 않습니다. 이거 아디다스 요거 가격이 괜찮네요. 이거 어제부터 가격이 들어갔네요. 행사가.
오늘자 패션 쪽에 추천드리는 1번 상품 아디다스 골프 반소매 폴로 티셔츠 27,990원 행사 들어간 가격이고요. 어떤 메이커든지 골프 들어간 제품은 소재가 굉장히 좋습니다. 소재 그 택을 한번 보면 어떤 재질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폴리 100%, 여름에는 폴리에스터 100%, 폴리 원단이 많이 들어간 게 시원하고 땀 배출도 잘 되고 저 개인적으로는 선호하고 남자분들도 많이 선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보여드리려고 제가 실제로 한번 조용한 데서 한번 입어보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 100을 입는데 지금 100 사이즈가 없어서 95를 지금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품이 조금 작아요. 그래서 여기 쪽에 끼고 지금 이러는데 일단 제일 작은 부위가 배입니다. 지금 제가 100을 입어야지 이게 배가 좀 커버가 되는데 95를 입었더니 커버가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의류 쪽 행사, 그러니까 좀 괜찮은 모델이 행사를 들어가면 금방 사이즈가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류 코너 쪽에 구경을 하고 내한테 맞는 사이즈를 깨끗한 걸로 골라서 가져가고 싶다 그러시면 월요일날 꼭 내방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블랙은 아예 미디움 사이즈도 없어서 네이비 색깔은 조금 별로 안 이쁜데 네이비 색상은 라지로 지금 가져와 봤거든요. 이것도 입고 보여드릴게요. 네, 역시 라지 사이즈가 편합니다. 아까 95를 입어봤을 때 기장이 좀 너무 많이 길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이 정도는 뭐 기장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사이즈 맞는 것만 있었으면 저도 사 입었을 것 같습니다. 블랙, 화이트 추천드리고요. 저는 온라인 몰로 사이즈가 있는 걸 한번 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면 온라인몰도 한번 가셔서 사이즈가 남아있는지 확인하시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꿀팁, 사이즈가 없을 때는 온라인몰도 사이즈를 한번 검색을 해본다. 조금 더 비싸요. 배송비 한 2,000원 정도 더 붙은 가격에 판매가 되는데 뭐 그렇지 않을 때도 있고, 하지만 온라인몰이 2,000원 정도는 더 비싸다. 요건 감안하시고요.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게스 티고 13,800원에 행사하는데요. 색상은 이렇게 흰색 프린팅이 괜찮네요. 너무 게스 마크가 크면 좀 별론데 이거는 깔끔하게 떨어져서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면 100% 소재예요. 여성 제품인데 네파 여성 롱 티셔츠, 요거 레깅스로 받쳐 입으면 요거 좀 예쁠 것 같은데 17,500원 엄청 쌉니다. 어제부터 행사 들어갔고요. 저희 집사람도 이거 샀거든요. 그 레깅스 입고 오버핏으로 입는 거 좋아해서 그렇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 2만원도 안 합니다. 네파가. 재질도 되게 좋아요. 약간 비침은 있는데 안에 이너 하나 입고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그리고 약간 핑크색, 그리고 퍼플 이렇게 했습니다. 여성복, 리바이스 청바지. 저희 진짜 한 20년 전에는 리바이스 엔지니어드 진 이래서 그 당시 가격이 한 10만원이 넘어가고 20만원 가까이 하고 있는데 위상이 많이 죽긴 죽었습니다. 그래도 질이 엄청 좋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판기도 전체적으로 다 있고 색깔도 제가 봤을 때 좀 예쁘게 다들 빠진 것 같아요. 요건 사계절 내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색상인 것 같고, 요거 지금 이 가격이면 엄청 저렴한 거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뉴발란스 이거 중목 양말, 이거 저랑 와이프도 하나씩 샀던 건데, 요즘 유행하는 그 남자들 바지 이 윗단에 이렇게 올려서 신는 게 유행이잖아요. 그렇게 신을 수 있는 제품인데, 5쪽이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 추천드립니다. 이거 지금 완전 강추하는 게 있는데, 클렌드 시그니처 울트라 클린 팩 세제 카드당 한 개로 지금 구매 제한이 있는데, 이게 기존에는 플라스틱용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리뉴얼 되면서 박스로 났는데, 이거 한 2달 동안 입고가 안 됐던 상품인데 리뉴얼 돼가 나왔네요. 이거 지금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엄청 비싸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구입하시는 게 이게 세탁력도 엄청 강하고 세탁하기 편하게 캡슐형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써보신 분들은 계속 이것만 찾으시더라고요. 네, 인터넷 찾아보니까 6만원에 배송비 3,000원 별도네요. 총 63,000원인데 2배 가격이죠. 이거 오시면 꼭 사셔야 됩니다. 이거 사셔서 뭐 하나 남는다, 두 분이서 오셨다, 그럼 하나는 쓰시고 하나는 당근마켓 같은데 파시면 네, 뭐 기름값 정도는 충분히 벌어 쓰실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완전 강추 모델입니다. 네, 지금 또 이동 중인데 이동 중에 한 가지 또 꿀팁 드릴 게 생각나서, 그 코스트코 가격표 보시고 나야 뭐 한 달에 뭐 한두 번밖에 안 오는데 뭐 왔을 때 뭐 이것저것 필요한 거 다 담아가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그 자리에서 뭐 쿠팡이라든지 네이버라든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실제로 쿠팡에서 파는 가격이 더 쌀 때가 있습니다. 쌀 때가 좀 많아요. 왜 그러냐 하면 저희 같은 업자들이 코스트코에서 행사를 할 때 대량으로 사서 자기 창고에 쌓아두거든요. 그래서 뭐 인터넷에 뭐 싸게 풀 때가 많기 때문에, 많다기보다는 거진다 뭐 경쟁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최저 가격에 많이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코스트코 동일 상품도 코스트코에서 행사를 안 할 때는 인터넷이 더 쌀 수가 있다. 꼭 참고하세요. 네, 첫 촬영을 마치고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핵심 꿀팁 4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1번 70원 상품 체크하자. 2번 패션 잡화의 괜찮은 상품은 사이즈가 금방 빠지기 때문에 월요일에 내방하자. 3번 원하는 제품 혹은 사이즈가 품절이라면 온라인몰에도 체크를 하자. 4번 행사 안 하는 상품은 구입 전 인터넷 검색을 꼭 해보자 입니다. 첫 촬영이라 거지 같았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선생님, 선생님 눌러주이소.